은아, 잘 나온다.
진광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그 자그만한 백은 준비했겠지?
유튜브 친구들 어서오라. 일단 오늘의 먹방 메뉴는 제가 또 살면서 또 강남 논현동을 은하씨 제가 또 처음 간다 아닙니까? 제가 그 또 살면서 사부사부는 이게 제가 좀 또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은하가 그 사부사부를 한번 먹어보고 싶대. 그래서 그걸 한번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뭐 얇은 소고기를 약간 좀 데쳐가지고 뭐 지먹하는 뭐 좀 그런 뉘앙스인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시간이 8시거든요. 빨리 일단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et it, go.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머리 또 쉼표머리 했거든요. 이 쉼표머리 괜찮나요?
쉼표 같은 소리야.
광환이. 여러분들은 사부사부를 먹어본 적이 있나요? 저는 이 사부사부를 살면서 진짜 진짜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어릴 때 한두 번 먹어봤나? 나는 보통 뭐 이제 뭐 생고기, 사마귀 뒷다리, 뭐 공벌레 이런 거 먹다가, 은하는 사부사부를 그 왜 먹고 싶어 했어?
샤브샤브 존맛해.
아, 사부사부 존맛탱이야? 그럼 나는 맛을 있네! 뭐 물이야? 얼음 녹은 거잖아.
아니야, 물이야. 네? 블루 레모네이드.
아니 뭐 레모네이드 이거 한 3일 전에 먹던 걸 차 안에 뜩 넣어놨는 거 그걸 내한테 물이라 하면서 먹이네.
아, 5일 전에 먹은 거.
형님 유튜브에 은아 형님 와 이리 말랐습니까? 왜 은하가 형님이고 임마. 어? 이쁘면 형님 아닙니까? 은하가 리액션이 늘었죠 여러분들. 이게 은하가 은하는 뭐 약간 좀 뭐 아잉 뭐 왜 그래 뭐 이런 거 못하거든요. 그냥 막 때려뿌리래 그냥. 어? 그냥 막 때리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한 개도 안 아프다는 점. 은하는 이거 손방망이야 이거. 나는 이거 황천길인데.
나 수면실.
뭐라고?
수면실.
아, 은하는 수면실이야? 그런 거 누구한테 배웠어?
너한테.
샤브샤브 한번 먹어볼게 얘. 먹어볼게 얘! 사라질라! 닥쳐라 임마. 부엌이 미친 새끼. 니보다 형인데 임마 갑자기 닥쳐. 잡히면 죽는다. 가자. 은하가 사부사부를 그렇게 먹고 싶어 해서. 우와, 야, 지긴다. 형님 오늘 서문시장 앞에서 씨앗 호떡 드시면서 지먹지먹 하면서 걸어가시던데 어디 가시던 길인가요? 저 걸으면서 지먹지먹 하면서 안 걷습니다. 오, 주전자가 고급스러워. 오, 아 이거 오 시원하네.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심을. 우와, 맛있다. 오, 매콤하네. 어제 먹었던 팔당 오징어처럼 매콤하다. 지금 이게 앞에 보이는 이게 여기 지금 반반이잖아. 왼쪽 건 국물이 빨갛잖아. 오른쪽은 하얗고 왼쪽 게 존나 매워. 저 지금 땀 나거든요. 땀 나는 거 보이나요? 은아, 사랑한다.
아이.
<laughs> 내가 은아 사랑한다 하니까 에이 뭔데 그거. 잠이 죽는다. 밥상머리 앞에서 주접 떠지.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와, 땅콩 고소하게 지린다 나. 심어. 요게 볶음밥. 그럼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 예. 심어. 볶음밥 별로. 맞지?
이거 먹어봐.
심어. 와, 짱노.
자.
소주 없나?
짐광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그 자그마한 빼금 준비했겠지.
아, 오늘 화이트데이구나.
은하야, 사실
뭔데?
아니, 은하 일단 먹어. 일단 요렇게 일단 맛있게 먹어봤는데, 은하 하나 샤브샤브 여기 뭐 괜찮지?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어릴 때 한 번 먹고 두 번째로 먹는 건데 맛은 있네요, 여러분들. 하여튼 이렇게 해서 강남의 샤브샤브 먹방 꼭! 은하 지금 백화점 하나?
아유, 가자?
아, 백화점 문 닫았나? 어?
문 닫아.
문 닫았어?
괜찮아. 너가 나한테 선물이지.
뭐라고?
너가 나한테 선물이지.
진짜?
신경 뒤집어. <laughs>
아.